생전 유쾌함으로 많은 이들에게 웃음과 힐링을 전달했던 김수미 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마지막까지도 고인은 사람들에게 슬픔 대신 유쾌함을 전달하고자 했는데 영정사진 또한 밝은 옷에 밝은 표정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해달라고 요구했었고 직접 만든 유언곡을 장례식장에 틀어달라고 말했죠. 고인의 빈소는 성동구 한양대학교 병원 장례식장 지하 1층 특유코실에 마련됐고 발인은 27일 오전 11시로 전해졌는데 장지는 납골당인 경기 용인공원 용인아너스톤이라고 하네요. 그동안 굉장히 건강하게 지내오는 모습을 공개해왔기 때문에 부고 소식이 참으로 믿기지 않고 더욱 비통함을 더하는데 김수미 씨는 방송에서도 2, 3년 있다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를 꺼냈었다고 하죠. 인생의 끝자락에서 깊은 고민들이 많았던 걸로 보이는데 특히나 영정사진부터 유서곡까지 만들었던 사실들이 전해졌죠. 본인의 장례식장은 웃으면서 작별하길 원했던 고인은 본인이 직접 만든 노래를 장례식장에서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싶다면서 유서곡을 만들었었죠. 죽음을 준비할 나이가 되어가면서 유서를 준비하고 있었다는데 사고로 떠나는 게 아니면 본인의 장례식장은 슬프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해왔죠. 가사를 직접 썼다고 하는데 가사 내용이 더욱 뭉클함을 더합니다. 직접 적어온 가사에는 난 울엄니 만나러 가요 굿바이 굿바이. 꽃피는 봄도 70번 넘게 봐왔고 함박눈도 70번이나 봤죠. 잘 놀다가요 굿바이 굿바이. 누군가가 내 잔디 이불 위에 나팔꽃씨를 뿌려주신다면 가을엔 살포시 눈을 떠 보라빛 나팔꽃을 볼게요. 잘 놀다가요 굿바이 굿바이라고 가사가 적혔습니다. 생전 나팔꽃을 참 좋아했다는 고 김수미 씨는 나팔꽃을 보면 엄마 생각이 난다고 말했었는데 생전 어머니가 애지중지 키웠던 나팔꽃을 생각하면서 늘 엄마 주위에 나팔꽃이 있었다고 말했죠. 그때의 엄마처럼 나팔꽃을 키운다고 김수미는 말했는데 나팔꽃을 보곤 엄마하고 물을 준다며 나팔꽃이 엄마라고 생각하며 살아온 것 같죠. 어느 한 겨울에는 엄마가 너무 보고 싶었다던 김수미 갑자기 괌으로 떠났다고 하는데 따뜻한 곳에서만 피는 나팔꽃을 보러 무작정 비행기표를 끊어 찾은 곳이 괌이었다고 하죠. 그곳에 가서 나팔꽃을 보고 엄마하고 엎드려 운 적이 있다고 말했는데 그렇게라도 엄마가 보고 싶었던 거죠. 나팔꽃이 곧 엄마였던 김수미는 생전에 나팔꽃을 굉장히 좋아했고 회사명 또한 나팔꽃 FNB로 정했었는데 나팔꽃에 담겨있는 아련한 사연이 눈시울을 적시네요. 특히나 김수미는 과거 김혜자에게 내가 죽거든 내 무덤에 나팔꽃을 심어달라는 유언을 남겼었다고 하는데 김수미는 과거 연예계 생활 중 굉장히 심한 마음고생을 겪으면서 삶을 포기하려고 했던 일도 있었는데 당시 방송에 출연해 김수미는 자신의 일화를 전하기도 했었죠. 김수미는 자동차 급발진 사고로 시어머니를 잃고 그 충격으로 식음을 전폐하고 술에 의지한 삶을 시작했다면서 우울증과 퇴마 치료까지 받았었다고 밝혔었죠.
특히 당시 빙의 증상으로 인해 죽을 결심까지도 했었다고 밝혔는데 당시의 절친인 동료 배우 김혜자에게 김수미는 내가 죽거든 내 무덤에 나팔꽃을 심어달라는 유언까지 남겼었다고 말했죠. 생전 나팔꽃을 참으로 좋아했던 김수미님 생전 많은 이들에게 유쾌함을 줬지만 자신이 떠나면 무덤에 나팔꽃을 심어달라는 말씀 속에서 고인의 외로움과 깊은 정들이 고스란히 전해지면서 더욱 애잔함을 더하는데 그곳에서 또한 유쾌한 모습으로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인의 갑작스러운 부고 소식에 6년 전 방송에서 영정사진에 대해 언급했던 장면 또한 다시금 조명을 받고 있는데 고인은 당시 방송에서 마지막 하루에는 일기장을 보고 싶다고 말을 하기도 했었죠. 2018년 11월 집사부일체에 출연했던 김수미는 만약 오늘 하루만 산다면 이라는 가상의 마지막 하루를 보내는 모습을 공개했는데 당시 김수미는 내일이 없다면 내가 제일 먹고 싶은 음식을 먹고 과감하게 모든 걸 물어보고 싶다고 말했죠. 특히 김수미는 중학교 때부터 써온 일기장을 공개하면서 마지막 하루에는 내 일기장을 다시 보고 싶다는 뜻을 전했었는데 시골집이 한옥이었는데 유년 시절이 제일 행복했었다면서 그 시절이 가고 싶고 좋다고 과거 유년 시절을 떠올리며 마지막 하루 전 지내고 싶은 장소로 한옥집을 선택했죠. 그러면서 마지막엔 자신의 일기장을 보고 싶다며 김수미는 2년 전 동료 죽음들 많이 봤고 지난해 친한 친구도 세상을 떠났다면서 그런 걸 보고 느끼면서 나도 확실히 죽는다는 걸 또 한 번 크게 느꼈다고 말했죠. 특히 김수미는 자신의 장례식장에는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을까 싶다면서 가을에도 입고 봄에도 입는 예쁜 블라우스가 있는데 그걸 넣다가 다시 꺼내서 내년 봄에 내가 이걸 또 한 번 입을 수 있을까 생각이 든다고 속마음을 털어놓기도 했었죠. 특히 김수미는 당시 집사부일체 멤버들에게 영정사진을 찍어달라 요청했었는데 자신을 보러 온 사람들이 웃을 수 있으면 좋겠다면서 애도가 아닌 추억하는 자리였으면 좋겠다고 말했죠. 김수미는 어느 장례식장에서도 볼 수 없는 영정사진이었으면 한다면서 명을 다해서 갈 때 돼서 가는 사진은 밝게 해도 괜찮다. 누구나 죽는다. 죽음을 받아들이는 거다라고 말을 했었죠. 춤을 추며 보내줬으면 좋겠다고 생전 말을 해온 김수미. 마지막까지도 주위의 사람들에게 유쾌함을 전달하고 떠나고자 했던 마음이 더욱 뭉클함을 더하는 모습입니다. 김수미는 자택에서 심정지가 발생해 25일 오전 8시경 서울성모병원으로 이송됐으나 결국 사망 판정을 받았는데 이날 아침 자신의 서초구 방배동 자택에서 김수미는 의식이 없는 상태로 아들에 의해 발견된 것으로 전해졌죠. 김수미는 전날 저녁에도 평소와 다름없이 잠이 들었고 오전 5시면 어김없이 일어나던 고인이 기척이 없어 가족이 뒤늦게 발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건강한 근황을 알렸던 김수미인 만큼 갑작스러운 비보에 많은 이들의 애도물결과 추모 행렬이 이어지고 있는데 방송인 유재석이 빈소를 찾아 고인을 기렸죠. 이 밖에도 현영, 김혜수 유인촌 장관 등도 추모글을 올리며 고 김수미를 애도했는데, 특히 가족 이상으로 깊은 관계를 유지했던 탁재훈은 비보를 접하고 믿기지가 않는다며 황망한 심경을 전했다고 하는데, 현재 해외에 촬영차 가 있어 빈소를 방문하지 못해 깊은 슬픔에 빠졌다고 하죠. 신현준과 염정아는 김수미의 빈소가 마련되자마자 장례식장을 찾았다고 하는데, 25일 오후 3시쯤 염정아는 검은 옷을 입고 굳은 표정을 한 채 고 김수미의 빈소를 방문했고, 김수미를 엄마로 부르며 각별한 관계였던 배우 신현준은 오후 1시쯤 가장 먼저 빈소를 찾았다고 하죠. 특히나 신현준은 말을 잇지 못한 채 오열하는 모습이 전해져 안타까움을 더했죠. 이 밖에도 연예계 선후배 동료들의 수많은 애도와 조문 행렬이 이어지고 있는데, 강부자 최불암, 김영욱, 조영남 등도 큰 슬픔에 빠졌다고 하죠. 장례식장에는 계속해서 조문 행렬이 이어졌는데 최지우, 박은수, 조인성, 서지혜 등도 빈소를 찾았는데 각계각층에서 빈소를 찾아 애도를 표하는 모습입니다. 김수미 씨의 아들 정명호 씨는 별세한 모친에 대해 언제나 연기에 대한 사랑과 열정으로 시청자 곁에 머물렀던 김수미를 기억해 주시기 바란다고 마지막 어머니를 보내며 인사를 남겼는데, 특히나 김수미 씨는 과거 집사부일체 촬영 중 영정사진을 찍으면서 평소 아끼던 드레스를 입고 빨간 단풍잎 침대에 누워 포즈를 취했었는데, 김수미 씨는 당시 올려다본 풍경이 아름다웠는지 풍경이 너무 예쁘다, 오래 살고 싶다고 말하기도 했었기에 더욱 뭉클함이 더하고 있습니다. 생전 어머니를 그리워해 어머니가 키우던 나팔꽃을 참 사랑했던 김수미 씨. 자신의 무덤에도 나팔꽃을 심어달라고 말했는데 그곳에서 어머니를 꼭 만나 평생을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